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대디 김성수입니다. 오늘 살면서 몇 번 볼 수 없는 차량, 내가 이 차를 언제 타볼 수 있을까 싶은 차량, 벤틀리 뉴컨티넨탈 플라잉스퍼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이 시세 대비 저렴하고 전 차주분께서 아주 기운이 좋은, 이거를 <laughs> 많으신 회장님이 타시던 차량이라서 가지고 왔는데, 누유 또한 하나도 없고 사고도 완전 무사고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이고 키로수는 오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이 차량이 지금 리스 상태인데 현금으로도 가능하시고 리스로도 승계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판매 금액은 일억 이천육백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도록 할 거고요. 뭐 오시면 당연히 시원한 절충과 함께 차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그릴, 벤틀리 그릴, 뭐 삼백 씨나 이런 차량에 짝퉁 튜닝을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벤틀리 차량에 다이나믹한 크롬 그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 또한 벤틀리 고유 모델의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벤틀리는 솔직히 가오, 나 이만큼 재력이 있다, 이런 느낌으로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디자인 압도적이죠. 타이어 상태도 지금 보시면 거의 뭐 깍두기 마냥 지금 새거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휠 상태, 디테일링 세차와 광택을 저희가 비싼 돈 주고 매겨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장면을 만져봐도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썬루프도 이렇게 장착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얘네는 전 좌석 압축 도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압축 도어가 당연히 들어가 있고, 뒷좌석도 뭐 전동, 통풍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문짝이 엄청 길어요. 뭐 일반 long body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뭐 이거는 벤틀리 뭐 와 하고 이거 타고 어디 나가면 그냥 하차감이 제일 최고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가격대에 옵션이 뭔가 빠진다 그러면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트렁크 공간은 깊긴 한데 옆으로는 넓진 않아요. 이 차량은 트렁크가 좁아도 괜찮습니다. 벤틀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트렁크를 닫아줄 수가 있고, 문을 열게 되면은 어, 시트 색상 보십시오. 따라다라따, 정말 화려하고 이쁘죠.
거기다가 이제 이쪽을 보게 되시면 시트를 조절하는 버튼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안마 시트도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이 허벅지까지도 다 조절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이쪽을 보면 잠금 버튼이나 이런 윈도우 스위치가 있고, 얘네가 에이씨씨도 auto cruise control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쪽 버튼이 에이씨씨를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이쪽을 보게 되시면 스타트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동을 딱 걸게 되면은 이 버튼으로 에이씨씨 차간 간격을 조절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씨씨를 켜고 차선, 어느 정도의 차선을 유지하고 주행을 할 것인가, 차간 거리를 조절해서 자동 주행으로 편안하게 벤틀리를 타고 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마크 아주 간지납니다. 거기다가 이제 운전석, 보조석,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이 버튼이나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쇼바, 에어 쇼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차고를 높일 수도 있고 감쇄력을 조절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제 후방 카메라 모습을 보-, 보여드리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풀 오토 에어컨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이 정말 너무 예쁩니다. 벤틀리. 거기다가 이제 셀카의 핫스팟 벤틀리 마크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은 이 정도 설명해 드리면 될 것 같고, 뒷좌석, 하이라이트인 뒷좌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엄청나게 깁니다. 그래서 문을 열게 되면은 뒷좌석도 운전석, 보조석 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전좌석 안마 시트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보게 되면은 이 벤틀리, 벤틀리 재터리도 있죠. 하, 무겁습니다. 묵직해서 이게 와, 간지납니다. 그리고 차량을 탑승하게 되면은 뒷좌석 공간이 아주 아주 넓어요. 뒷좌석 공간이 아주 아주 넓어요. 그래서 이쪽에 디스플레이를 켜게 되면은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켜게 되면 통풍, 열선 뭐 다 되고요. 여기서 에어컨 온도도 다 조절이 가능하세요. 볼륨이라든가 온도 다 조절 가능하시고, 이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튀어나와서 리모컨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그냥 딸깍 갖다 넣어놓으면 알아서 또 고정이 됩니다. 거기다가 이제 운전석, 보조석 전부 다 커튼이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동으로 커튼이 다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 유리도 보시면 일반 유리가 아니라 이중 접합 유리로서 이 소음이 아주 절감되는 비싼 유리가 당연히 들어가 있죠. 거기다가 이제 뒷자리 송풍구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테이블, 식사 테이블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테이블 올려놓고 하실 수도 있고, 아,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뒷자리도 셀카존 벤틀리 다 들어가 있고요. 아, 이렇게 해서 이런 광활한 뒷좌석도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벤틀리 뉴 컨티넨탈 플라잉 스퍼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은 사 점 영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의 키로수는 오만 킬로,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하나 없는 깔끔한 차량이라는 걸 강조시켜 드리고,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은 일억 이천육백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할 테니까 간지나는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상 중고차 대디 김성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